현재 전반적인 암호화폐 업계는 트럼프의 당선과 함께 축제 분위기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트럼프의 당선에는 일론 머스크의 협력도 큰 도움이 되었죠. 일론 머스크는 매일 100만 달러를 추첨을 통해 트럼프의 지지자들에게 나누어 주었고 SNS를 통해서 트럼프를 지지하는 게시글을 끊임없이 올렸죠. 이렇게 세계에서 돈이 가장 많은 사람의 적극적인 응원은 트럼프의 당선에 큰 힘이 되었고 트럼프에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통령 당선 이후의 가족사진 촬영을 일론 머스크와 같이 찍기도 했고 당선 직후의 소감에서 새로운 스타가 탄생했다라며 일론 머스크를 치켜세웠습니다. 이에 따라 일론 머스크가 경영하는 테슬라와 비트코인 그리고 도지코인까지 큰 수혜를 받았죠. 도지코인의 차트를 보면 196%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에 반해 시바이누는 88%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었네요. 시바이누 코인도 유의미한 상승을 보여주긴 했지만 도지코인 킬러라고 말하긴 어려울 정도의 상승을 보여준 거죠. 하지만 앞으로의 시바이누는 도지코인 킬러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겁니다. 현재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굉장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둘 사이에는 어쩔 수 없이 발생하게 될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환경 문제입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서로 환경에 대해서 대립된 관계에 있습니다. 트럼프는 지난 집권 시절에 기후변화에 대해서 역대 최악의 사기 중 하나라고 말했었죠. 그래서 이번 재집권 이후도 파리협정을 다시 한 번 더 탈퇴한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생중계로 진행한 대담에서 환경 관련 이슈를 다시 한번 일으켰죠. 기후변화와 지구온난화로 해수면이 높아지는 것은 문제가 아니다. 해안가에 위치한 ocean view를 가진 부동산이 더 늘어나게 생겼다 라고 말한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가치관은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테슬라와 크게 부딪힙니다. 테슬라는 아시다시피 전기를 사용하고 있으며 전기는 화석연료보다 환경 문제로부터 자유롭죠. 뿐만 아니라 solar roof를 만들어 태양광 제품을 통해서 자체적인 전기를 생산, 배터리 재활용 프로그램, 탄소 배출권 판매 등을 통해서 산업 전반에서의 친환경 분위기를 촉진했습니다. 기후변화의 위기감을 느낀 수많은 사람들은 테슬라의 이러한 친환경적인 면모에 매료되었죠. 즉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시너지 덕분에 도지코인에 큰 상승이 있었는데 이 시너지의 구성을 자세하게 뜯어보면 서로 대립된 방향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앞으로 친환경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도지코인의 가격도 흔들리게 될 겁니다. 이렇게 도지코인의 가격이 흔들릴 때마다 도지코인의 단점은 더욱 크게 부각되겠죠. 그러면 반대로 도지코인의 단점을 극복한 자산은 오히려 더 큰 관심을 받게 될 겁니다. 네, 바로 도지코인의 단점을 극복한 도지코인 킬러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도지코인은 독립적인 블록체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라이트코인의 기반 코드를 수정하여 만들어졌습니다. 그에 따라서 확장성이 부족한 면이 있죠. 그래서 도지코인은 주로 결제와 팁의 용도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시바이누 코인은 독립적인 블록체인이 아니라 이더리움 네트워크 위에서 구동되는 토큰입니다. 이에 따라 이더리움의 스마트 계약 기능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높은 유연성을 제공해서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은 DeFi 기능과 NFT, 메타버스 등 다양한 생태계 요소와 통합해서 사용되고 있죠. 결과적으로 시바이누 코인은 도지코인보다 더욱 다양한 곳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두 코인은 코인 발행 구조와 탈중앙화 문제가 부각될 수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발행량이 무한대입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수 있으며 공급 증가로 인한 도지코인의 가치를 저하시킬 수 있죠. 그에 반해 시바이누는 초기 발행량이 1000조 개로 정해져 있습니다. 거기에 지속적으로 코인을 소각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시바이누 코인의 가치는 올라가게 되죠. 또한 도지코인은 유통된 코인의 60% 이상이 상위 100개의 지갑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이는 잘못된 초기 선점으로 인해서 일어난 결과로 어쩔 수 없이 중앙화된 특성을 만들었죠. 반대로 시바이누 코인은 특정 소수의 인원에게 쏠리지 않은 바람직한 유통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소수의 인원에 의해서 생태계 전체가 흔들릴 위험이 없습니다. 전 미국 국무장관인 콜린 파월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성공에는 비밀이 없다. 그것은 철저한 준비, 노력, 그리고 실패로부터 배우는 결과물이다. 시바이누 코인은 도지코인 킬러답게 도지코인의 단점을 극복한 철저한 준비를 했고 훌륭한 결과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훌륭한 결과물은 많은 사람들에게 도지코인 이상으로 인정받게 될 겁니다. 다음으로 시바이누의 차트 분석입니다. 시바이누는 3년에 걸쳐서 개미들을 털고 물량을 모으는 복합적인 형태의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담과 이브, 그리고 cup and handle이 콤비네이션의 형태로 나왔네요. 자주 보이는 패턴은 아니지만 차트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시는 패턴입니다. Adam and Eve 패턴의 메커니즘을 뜯어보게 되면 크게 가격 조정과 횡보 조정의 조합이죠. 아담의 위치는 가격 조정으로 가격을 빠르게 움직여 개미들이 공포를 느끼며 물량을 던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브의 위치에서는 횡보 조정으로 빠른 속도에 적응한 개미들을 천천히 말려 죽이는 이동이라고 볼 수 있죠. 그 과정에서 매집을 하게 되고 물량이 원하는 만큼 모였다 싶으면 상승을 하는 패턴입니다. 예를 들면 2021년도에 샌드박스 코인이 있습니다. 샌드박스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보다 기간은 짧았지만 약 4달에 걸쳐서 아담과 이브를 그리고 이후에 핸들까지 그려주었습니다. 아담의 위치에서 개미들을 빠른 움직임으로 한번 털었고 이후에 이브의 구간에서 남은 개미들을 말려 죽이면서 물량을 모았습니다. 개미들이 충분히 떨어져 나갔고 물량이 다 모였다 싶으니까 가격을 한번 들어올리고 컵의 핸들을 완성시켰죠. 그리고 컵 핸들부터 1500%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도 컵 핸들이 채널의 하단 터치와 함께 완성된 위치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채널 상단선과 이전 저항에서 지지가 나왔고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에서는 바로 올라갈지 조정을 줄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도 시바이누 코인은 2년 이상을 매집했기 때문에 상방 위주로 매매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시바이누가 조정을 줄 때까지 기다리면서 자리를 줄 때마다 코인을 모으는 게 가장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면 몇몇 분들이 다른 사람들이 돈 벌 때 나는 못 번다는 생각 때문에 힘들어하시죠. 그래서 제가 빠르게 돈을 벌어다 줄 코인을 가져왔습니다. 네, 이게 돈을 벌어다 줄 코인의 차트입니다. 코인 차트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과거에 대상승을 했던 코인들이 폭발 직전에 보여줬던 차트 패턴이죠. 이런 코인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첫 번째로 세력이 장기간에 걸쳐서 매집하는 적, 흔히 말하는 박스권이 형성되고 기간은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세력이 시간과 돈을 써가면서 고점을 만들었는데 고점에서 차익 실현할 물량이 없다면 바보겠죠. 하지만 세력은 굉장히 똑똑합니다. 그리고 매집을 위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뺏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보통 개미들의 물량을 뺏는 패턴으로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면서 개미들을 지치게 하는 시간 조정과 가격을 갑자기 빠르게 움직여 개미들에게 공포를 주면서 물량을 뺏는 가격 조정이 있죠. 마지막으로 개미들의 물량을 충분히 뺏었다 싶으면 상승의 신호탄을 추적해야 합니다. 보통 상승의 신호탄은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양봉이죠. 예를 들면 2020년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세타퓨엘 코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1년 동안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격 조정을 한 번씩 주죠. 물량이 다 모였다 싶으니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듭니다. 하지만 곧바로 가격을 떨구면서 개미들을 털죠. 그래도 이전 거래량을 죽이지 않고 이전 박스권에서 다시 한번 지지합니다. 네, 세타퓨엘은 12,000% 상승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도지코인 역시 2년 동안 횡보를 하고 가격 조정을 주고 거래량 터뜨린 다음 상승, 개미 털기, 이전 박스권에서 지지. 도지코인은 54,000% 상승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칠리즈 역시 2년 동안 횡보를 하고 가격 조정을 주고 터뜨린 다음 상승, 개미 털기, 이전 박스권에서 지지. 칠리즈는 57,000% 상승했습니다. 그럼 제가 발굴한 좋은 코인을 함께 보시죠. 이렇게 3년 동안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격 조정을 한 번씩 주죠. 하지만 물량이 다 모였다 싶으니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듭니다. 하지만 곧바로 가격을 떨구면서 개미들을 털죠. 그래도 이전 거래량을 죽이지 않고 이전 박스권에서 다시 한번 지지합니다. 이전의 다른 코인들처럼 이 코인은 높게 상승할 겁니다. 1년 6개월 매집한 세타퓨엘이 12,000% 상승했고 2년간 매집한 도지코인과 칠리즈는 5만 프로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러니 3년간 매집한 이 코인은 적어도 1만 프로, 많이 가면 10만 프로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5만 프로면 100만원이 5억이 되고 10만 프로면 10억이 되는 금액입니다. 차트가 좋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올인하세요 라고는 말씀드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100만원이나 200만원만 넣어서 인생 역전의 기반을 만들어 볼 수 있다 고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인 매매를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축제 분위기인 장에서는 관심받고 있는 코인이 아니라 시장에서 관심받지 못하는 종목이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줍니다. 그래서 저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시장에서 관심받지 못하고 있는 이 코인을 매수해 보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이 코인을 매수해 보실 분은 화면에 나오는 010-8236-2988 번호로 30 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구독자인 것을 알아보고 바로 코인 이름을 문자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